네, 오늘도 요한계시록 팔 장에 기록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. 어, 여러분 요한계시록 팔 장 말씀에는 드디어 일곱째 인을 떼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일곱째 인을 뗄 때 일곱 나팔이 나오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일곱 나팔을 통해 앞으로 계속 일어나게 될 더 큰 재앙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요한계시록 팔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. 하나님께서는 이 여섯째 인까지 떼시고 이 마지막 때 이 자기 백성을 가려내시고 인을 치는 모습까지 보여주시고 난 뒤에 이 반 시간쯤 고요하게 하심으로 이 일곱째 인을 기다리게 하십니다. 그리고 일곱째 인 뒤에 나오는 것은 일곱 나팔의 경고입니다. 앞으로 더 큰 환난들이 이 땅에 일어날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. 그게 뭐냐? 이 땅에 임하는 이 죄에 대한 심판과 재앙들이 그냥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있는 성도들의 기도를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을 중간에 넣어 놓았습니다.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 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. 향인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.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이 땅에서 이 성도들이 하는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는 모습을 이미지로, 그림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. 당시 로마 황제에 의해 핍박을 받는 성도들이 굴 속에 숨어서 예배하고 또 모여서 기도할 때마다 간절하게 기도했을 것입니다. 왜 성도들이 이런 삶을 살아야 하는가? 왜 성도들은 말씀대로 살아가는데 이런 고난과 핍박을 받아야 하는가? 왜 하나님께서는 저 악한 자들을 심판하지 않고 내버려 두시는가? 아마 이 고통 중에 하나님께 호소하며 기도했을 것입니다. 이 마지막 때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. 이 세상은 점점 악해지고 힘과 권력과 물질을 가진 자들이 이 성도들을 핍박하게 될 때 이 성도들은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기도할 것입니다. 그런데 놀랍게도 이런 성도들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다 들으시고 그 성도의 기도를 통해 응답하심으로 이 땅에 재앙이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 오 절 말씀에 보시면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라고 말씀을 합니다.
하나님께서 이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제단의 불, 이 심판을 상징하는 불을 담아 땅에다 쏟아버리니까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났다라고 말씀을 합니다. 여러분, 이 모습은 출애굽기 십구 장 십육 절에 나오는 이 하나님의 임재의 모습입니다. 하나님께서 땅에 재앙을 내리신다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기도하고 말씀대로 기도하고 호소하는 것들은 하나님께서 다 들으신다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. 그리고 때가 되면요, 하나님의 뜻대로 이 땅에 심판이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이 성도가 아무리 세상이 악해지더라도 말씀대로 악을 악으로 대하지 말고 늘 깨어서 무시로 기도해야 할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말씀에 보시면요, 요한이 기도에 대한 말씀을 기록을 합니다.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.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 또한 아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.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우리가 원수를 갚지는 못하지만 하나님께 기도하고 아뢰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반드시 때가 되면 응답하신다는 것을 믿고 담대하게 기도로 이 세상을 이기는 삶을 살아가는 믿음 있는 성도들이 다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. 그리고 육 절 말씀부터 앞으로 일어나게 될 이 재앙의 모습을 나팔을 통해 보여주십니다. 이 나팔에 대한 이미지는 민수기 십 장에 보면요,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광야를 행진하게 될 때 은나팔을 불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. 이 은나팔을 언제 불게 되느냐? 이 백성들을 불러 모을 때, 또 행진을 할 때, 전쟁을 할 때, 또 절기를 지킬 때 이 나팔을 불게 된다고 말씀을 합니다. 오늘 요한계시록도 마찬가지입니다. 나팔을 통해 자기 백성들에게 경고하시려고 이 나팔을 불게 하시는 것입니다. 이 말씀을 전해도 재앙이 일어나도 끝까지 돌아오지 않는 이 백성들에게 이 말, 이 재앙에 대해서 경고하시려고 이 나팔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. 그래서 육 절 말씀부터 이 천사들이요, 나팔을 하나씩 불게 됩니다. 여러분, 칠 절 말씀에 보시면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짐에 땅의 삼분의 일이 다 타버리고 수목의 삼분의 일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타버렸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. 일곱 인을 통해 이 전쟁과 재난으로 땅의 사분의 일이나 되는 사람들이 죽었는데 또 이 땅의 삼분의 일이 파괴가 되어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.
얼마 남지 않은 이 자연에 더 큰 재앙이 임하게 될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. 이 이미지는 이 출애굽기서에 나오는 이 애굽에 임하는 열 가지 재앙의 모습에서 가져온 것입니다. 이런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의 모습을 통해 앞으로 일어나게 될 일들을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 이 숲의 나무들을 통해 공기가 정화되고 산소를 공급함으로 사람들이 호흡을 하는데 이 불과 우박으로 이 수목과 이 푸른 풀들을 다 불태우고 파괴가 되어지면 이 땅은 아마 메마른 광야처럼 변하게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땅에 임하게 될 이 재앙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팔 절 말씀에 이 두 번째 나팔을 불게 됩니다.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붙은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지매 바다의 삼분의 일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삼분의 일이 죽고 배들의 삼분의 일이 깨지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. 이제 바다가 이 삼분의 일이 파괴가 되어집니다. 여러분, 지구의 칠십 퍼센트가 바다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바다의 삼분의 일이 파괴되어지면 아마 이 지구는 엄청난 타격을 입게 될 것입니다. 바다가 피가 된다는 것은 이 바다가 심각하게 오염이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수중 생물들이 삼분의 일이 죽게 되고 이 바다를 떠다니는 배들도 삼분의 일이 파괴가 되어집니다. 이것도 역시 애굽에 임한 열 가지 재앙의 이미지를 가지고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십 절 말씀에 이 세 번째 나팔을 불게 됩니다. 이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삼분의 일과 여러 샘물에 떨어지니 이 별 이름은 쓴 쑥이라. 물의 삼분의 일이 쓴 쑥이 되매 그 물이 쓴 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. 땅에 있는 이 강들과 샘들과 지하수들이요 쓴 쑥처럼 되었다는 것은 오염이 되어 먹을 수 없는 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지구 전체에 마실 물이 없어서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된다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. 이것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난 뒤에 마라에서 쓴 물을 먹게 되는 이미지를 가져온 것입니다. 그리고 십이 절 말씀에 네 번째 나팔을 불게 됩니다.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삼분의 일과 달 삼분의 일과 별들의 삼분의 일이 타격을 받아 그 삼분의 일이 어두워지니 낮 삼분의 일은 비추임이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. 여러분, 해가 타격을 받아서 삼분의 일이 어두워졌다라고 말씀을 합니다. 해가 어두워지니 당연히 달과 별들도 어두워질 수밖에 없습니다. 이 지구는요, 태양의 빛을 통해 많은 영향을 받게 되는데 이 삼분의 일이 어두워졌다는 것은 자연계에 큰 영향을 받게 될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. 그러나 중요한 것은 땅이나 바다나 강이나 이 태양이 파괴되고 오염됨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는데 이 삼분의 일만큼 타격을 입었다는 것은 반대로 이야기하면 완전한 심판은 아니라는 것입니다. 이 말은 진짜 심판은 아직 남아있다는 의미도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마지막 심판까지 아직 뭔가가 남아있다는 것을 광고하게 되는데요. 그래서 여러분 십삼 절 말씀에 보시면 나머지 남아있는 이 나팔을 불기 전에 이 경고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. 여러분 십삼 절 말씀에 보시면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, 화, 화가 있으리니 이는 세 천사들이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있음이로다 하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. 앞에서 불려진 이 네 개의 나팔은 이 땅의 삼분의 일에 해당되는 이 자연에 대한 재앙이지만 아직 남아있는 이 세 개의 나팔은 특별히 중요한 다른 의미가 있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날아가는 독수리를 통해 알리시는 것입니다. 이 남아있는 이 세 개의 나팔은 화, 화, 화가 있으리로다. 지금 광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앞으로 이 세 개의 나팔이 하나씩 불려질 때마다 중요한 주제를 다루게 되는데, 이 마지막으로 이 불신자들에게 돌아올 기회를 주는 것과 또 이 먼저 실족했던 이 유대인들이 마지막으로 돌아오게 되는 그 문제를 이 남아있는 나팔을 통해 설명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더 이상 회개할 사람도 없고 돌아올 사람도 없게 되어지면 이 남아있는 모든 불신자들을 심판하시러 이제 주님이 오시게 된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게 바로 진짜 마지막 심판이고 주님의 재림입니다. 앞으로 이 남아있는 이 세 개의 나팔 속에 이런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나팔을 멈추고 이 날아가는 독수리를 통해 지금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러면 앞에서 일어난 땅과 이 바다와 강과 하늘에 임하는 이런 자연에 대한 재앙은 무엇이냐? 이 마지막 시대에 끝까지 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악을 행하는 이 불신자들에 대한 재앙입니다. 마치 애굽에서 바로 왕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을 때 열 가지 재앙으로 그들을 심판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출애굽 시대의 이미지를 가지고 와서 이 마지막 시대에도 이 불순종한 자들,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이런 재앙이 임하게 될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때가 되면요, 이 성도들도 똑같은 어려움을 당하게 되지만 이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지식이 있고 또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이런 재앙과 이런 고난 속에서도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마지막 시대에 이런 재앙이 임하게 될 때 이 성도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할 것인가 이미 기록을 해놓았습니다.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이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 말씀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거기 보시면요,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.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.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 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 알았더라면 깨어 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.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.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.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? 주인이 올 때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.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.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료들을 때리며 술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하지 않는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. 여러분, 이 일곱 나팔이 불려지는 시대는요, 정말 종말의 마지막 시대입니다. 그래서 환경적으로도 땅과 바다와 강과 하늘이 삼분의 일이 기능을 잃어버릴 정도로 큰 타격을 입게 될 것입니다. 이렇게 되었을 때 힘 있는 사람들은 살아남기 위해 온갖 악을 행하게 될 것이고, 우상과 귀신을 믿는 자들은 더 열심으로 우상과 귀신을 섬기게 될 것입니다. 이럴 때 이 성도들이요, 영적으로 고통을 받게 되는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는데, 나중에 요한계시록 십이 장과 십삼 장 말씀에 보시면요, 이런 모습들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, 이럴 때 이 성도들은 그 혼란한 시대에 과연 어떤 삶을 살아야 할 것인가? 오늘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말씀에 예수님께서는요, 주인의 집에 사람들을 맡아서 양식을 나눠주는 사람이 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 시대, 재난과 이 환난이 임하는 그런 시대, 하나님의 사람들은요, 이 주인의 집 사람, 이 성도들을 맡아서 양식을 나눠주는 그런 사명을 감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양식도 육적인 양식을 나눠줄 수도 있고요, 영적인 양식을 나눠줄 수도 있는 것입니다. 이 물질의 복을 받은 성도들은 그 악한 시대에, 이 재앙의 시대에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나눠주는 삶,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할 것이고, 또 영적인 이 지도자가 된 사람들은요, 영적인 양식, 이 하나님 말씀을 나눠주는, 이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. 이렇게 각자에게 주신 이 사명을 따라서 주의 백성들을 섬기는 자가 있다면 복을 받게 될 것이고, 이 주인의 모든 소유를 맡게 될 것이라, 이 천국의 복을 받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런 마지막 때가 되어도 하나님 말씀을 믿지 못하고 악한 자들과 서로 뺏고 빼앗기면서 죄를 짓고 서로 먹고 마시며 향락을 즐기다가는 이 주인에게 엄히 맞고 외식하는 자가 받게 되는 벌을 받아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게 됩니다. 이 슬피 울며 이를 간다는 것은 영원한 지옥 불못에 들어가게 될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.
그러므로 오늘도 이 요한계시록 팔 장 말씀에 나오는 이 나팔 재앙들을 통해 이 종말에 대한 분명한 지식과 또 믿음과 신앙을 가질 수 있길 바랍니다. 그래서 오늘 내게 붙여주신 이 사람들, 또 내게 맡겨주신 이 성도들을 믿음으로 잘 섬기면서 성실하게 내게 주신 것을 나누어주는 이 사명을 감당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이 분복을 잃어버리지 않고 이 행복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이런 영적인 삶의 모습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멘. 우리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종말의 신앙을 가지고 영육의 양식을 나눠주는 삶을 사는 그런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. 나라와 민족을 위해 섬기는 이 교회와 가정을 위해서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따라 기도하고 오늘 하루 삶을 또 시작할 수 있길 바랍니다. 다 같이 우리 하나님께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참 감사합니다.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고.